아, 낚싯대 다 깔았어. 법대로 해. 아이스. 와. 와, 뭐야 이거. 야. 우와. 와. 야, 씨알 좋다. 와. 와, 무겁다.
May it be an evening star shines down upon you. May it be when darkness falls, your heart will be true. You walk a lonely road. Oh, how far you are from home.
찌가 발광을 합니다. 야, 뭐지? 이 녀석은 삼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아, 삼십이 센티미터. <laughs> 참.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laughs> 야, 그래도 나와주니까 고맙긴 하다, 야.
Promise lives within you now.
초평지 출조 후 또 다른 풍경 찾아 길을 나섰습니다. 커다란 나무 및 무릎까지 웃자란 풀숲을 헤치는 동안 상큼한 공기가 폐부를 이리저리 휘저어놓고 있습니다. 때로는 편하게, 때로는 힘들게 찾아가는 이 맛이 좋은 꾼입니다. 그중 가장 좋은 건 앉고 싶은 곳은 어떻게든 앉았을 때 가장 기분 좋은 일입니다. 느슨한 햇살에 데워진 꾼은 오늘을 기분 좋은 낯설음 뒤 익숙한 설레임이라 얘기합니다. 넉넉한 이틀의 시간을 챙겨온지라 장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수중전을 감행하는 욕심 많은 꾼입니다. 상류 연안에 자리한 이곳은 구십에서 일 점 이 미터의 수심을 보이고 있으며 주변으로는 보기만 해도 꾼의 마음을 사로잡는 수초 형성이 잘 돼 있고 떡밥이 놓이는 자리도 비교적 깔끔한 포인트입니다. 맞짱 뜰 자신 없는 꾼이지만 낚싯대 펼치는 시간만큼은 아무것도 거리낄 게 없는 시간입니다. 이곳은 한방터, 다른 이름으로는 대물터. 하룻밤 한 번의 입질을 보아도 만족스러운 씨알의 붕어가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아, 낚싯대 다 깔았어. 법대로 해. 아. 자, 지금 시간이 예, 두 시 오십 분 됐습니다. 이제서야 아, 낚싯대 아홉 대 깔았습니다. 푸릇한 이 잎사귀들 정말 가슴 설레게 하는 그런 풍경 밑에서 오늘 낚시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이제 낚싯대 펴놓고 이제 주변 좀 정리하고 뭐 마저 파라솔도 피고 어, 그렇게 하고 뭐 식사하고 하면은 저녁 낚시부터 시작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조금 쉬었다가 이따가 저녁에 <laughs> 뵙겠습니다. <laughs> 배고픕니다. <laughs> 자, 낚싯대 펴놨으니까 됐어. 아, 좋다, 좋아. 아, 아유, 파라솔도 피해야 되고.
Looks like we made it. Look how far we've come, my baby. We might have took
또다시 한평 남짓한 공간에 스스로를 가둔 꾼. 그 조그만 공간은 초록이 가득한 공간에 또다시 가둬져 있습니다.
never make it. But just look at us holding on. We're still together, still going strong. You're still the one, you're still the one I run to, the one that I
단발머리 나뭇잎과 나부끼는 바람이 서로 다투며 제잘거리는 지금은 푸르름이 움트는 사월입니다. 사월의 아름다운 풍경을 훔치고픈 꾼은 벌써 이곳의 풍경을 조금씩 조금씩 훔치고 있습니다. 한켠 올망졸망한 곳에 자리한 선배님과 친구님도 이곳의 풍경을 훔치고 있나 봅니다. 아마도 푸릇한 봄을 맞아 가장 아름다운 꽃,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나 봅니다. 세상 모든 물가의 풍경을 훔치고픈 죽림, 남모르게 훔치는 지금 이 시간이 제일 행복한 나는 풍경에 갇힌 꾼입니다.
Still the one, you're still the one I run to, the one that I belong to. You're still the one I want for life. Still the one, you're still the one that I love, the only one I dream of. You're still the one I kiss goodnight. You're still the one. You're still the one, you're still the one I run to, the one that I belong to. You're still the one I want for life.
바쁨 없는 시간 속에 어느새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입질 없을 거라고 단디 먹은 마음, 그러나 입질 없으니 왠지 서운하고 섭섭합니다. 고민 끝에 한방터에서 뺨 맞고 우중철수합니다.
Look how far we've come, my baby.
일기예보상 뭐 조금 온다고 돼 있었는데 예보상보다 조금 더 오는 것 같아요. 다 젖었습니다. <laughs> 자, 그곳 한방터에서 이 박 일정을 챙겨서 출조를 했는데, 음, 내가 원하는 포인트, 어, 멋진 그림, 어, 속에서 하루를 즐겼습니다. 근데 붕어 입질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남은 하루도 더 보낼까 하다가 그냥, 어, 우중 철수를 했습니다. 우중 철수하고, 그리고 그냥 또 가기 아쉬워서 어느 이름 모를 소류지에 조금 전에 와서 앉았습니다. 여덟 대만 편성해 놓고 지금 주변은 어수선합니다. 그래서 마저 단둘이 좀 하고, 어, 그러고 좀 천천히 낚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와! 와, 뭐야 이거. 야! 우와. 와. 야, 씨알 좋다. 와, 와, 무겁다. 야, 씨알 좋은데? 야, 이 삼십 후반은 돼 보입니다. 와, 삼십 후반은 될 것 같아요. 사자는 조금 안 될 것 같고 삼십 후반은 돼 보입니다. 청야 사 점 영 칸. <laughs> 우와, 한번 계측 먼저 하겠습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좀 되고, 그래, 삼십 후반 돼. 삼십팔, 예, 삼십팔 됩니다. 야, 와, 여기 소류지 흙탕물입니다. 아, 저기 상류 쪽에서 뭐 토사가 흘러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이렇게 물색이 좋다라는 그런 표현보다도 흙탕물이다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현재 물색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보호색으로 지금 색깔이 하얀데, 야, 삼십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첫 붕어가.
방생하겠습니다. 아, 야, 사 점 영 칸 찌 쭉 태워주네요. 어, 좀 더 기다려도 아마 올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단 움직이면은 아, 이때다 싶으면 무조건 깝니다. 많이 안 기다려요. 예. 까, 어, 안 까고 후회하는 것보다 까고 후회하자라는, 어, <laughs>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저 정도면 충분히 까도 나온다, 아, 라는 생각에 그냥 챔질했더니 묵직합니다. 야, 멋있어요. 좋다. 야, 살림망 드디어 펴는구나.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나이스. 한 이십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방금 이 녀석 같은 경우에, 어, 시원하게 먹어주지 않고 살짝 간보듯이 살짝 끌고 들어갔다가 올렸다가 살짝 그러는데, 그러면서 야, 좀 큰 녀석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 준척 나옵니다. 아. 나이스. 야따. 이 녀석은 귀여운 녀석 같아요. 이 녀석도 아이고, 색깔이 하얗습니다. 어, 채색이, 채색이 하얘요. 아, 찌올림이 이쁘네요. 이거 붕어들 찌올림 이쁘네. 음. 자, 내일 보내줄게. 올려, 올려. 야, 잘 올린다. 야, 찌맛 좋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 녀석도 한 이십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아우, 찌를 이쁘게 많이 태웠어요, 이번에는. <laughs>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빨간 불땡이 하나 볼 수 있는데 <laughs> 제가 기다리지 못하고 챔질을 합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laughs> 올립니다. 아, 이 녀석도 아, 채색이 다 하얘요. 이 앞에 나온 뭐 조그마한 녀석도 두 마리 더 있었는데 전부 다 하얗습니다. 월척은 안 되고 한 이십팔 정도 됩니다. 이십팔 정도. 올려 올려. 그렇지, 올려 올려 올려. 이거 좋네. 자, 여기 주종이 이런 녀석들인가? 대부분 지금 한 이십칠, 팔 정도로 나오는 것 같아요. 첫 붕어가 삼십팔 센티미터. 그 녀석이 잘못된 건가? <laughs>
Oh, can't you see it, baby? You got me going crazy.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I will be right here waiting for you.
녀석이죠. 아, 찌를 슬그머니 <laughs> 올려줍니다. 아, 이 이쁜 녀석.
Right here waiting for you. I wonder how we can survive this
귀여운 녀석이 그냥 찌를 쑥 가져갑니다. <laughs> 이번 출조 마감해야 되겠습니다. 음. 아, 첫날 입질 보기도 어려운 그 한방터에서 어, 뭐라고 할까요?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그래도 왠지 섭섭하다 싶은 시간이었어요. 어, 어, 포인트 주변으로 잘 어우러진 수초, 어, 군락, 그리고 적당한 수심, 무엇보다도 깔끔한 바닥, 아, 정말 기대감이 아, 풍부했습니다. 그래서 아침까지 해봤는데 전혀 미동도 없었고 해서 어, 고민 고민 끝에 에, 철수했습니다. 그런 중에 어, 남은 꾸깃꾸깃한 하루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 어디 잠깐 다른 데라도 가보자 해서 이곳 아담한 소류지에 눌러 앉았는데 어, 첫 붕어가 삼십팔이었었죠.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첫 붕어부터 삼십팔이야? 어, 싶었습니다. 어, 그러면은 뭐 사자도 나오겠네? <laughs> 그 생각을 어, 했었는데, 음, 뭐라고 할까요? 어, 한방터에서 뺨 맞고 이곳 소류지에서 보상받은 느낌이다. <laughs> 그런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마무리를 하고 다른 좋은 곳에서 또 다른 풍경 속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